최근 들어 맛도 영양도 확 달라진 군급식. 그런데 말이죠, 육군훈련소에 엄청난 조리병이 들어와 화제랍니다. 그 어떤 요리도 빠르게 맛있게 알아서 딱딱딱 해내는 조리병이래요. 화제의 주인공을 함께 보실까요? 이곳 육군훈련소 취사장에 들어서는 순간 뭔가 느낌이 다르다는 걸 아실 텐데요. 한창 바쁜 이 시간에 누구냐 넌? 바로 조리 로봇입니다. 국방부와 산업통상자원부가 손을 잡고 로봇 활용 표준 공정 모델 국방 분야 적용 방안의 일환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조리 로봇은 2021년 11월부터 배치를 명 받았습니다. 임무는 쌀 씻고 밥 짓기, 볶음, 국, 탕, 그리고 튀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조리병들이 장시간 서서 조리를 해야 하거나 온도가 너무 높거나 다칠 위험이 있는 조리 과정은 모두 조리 로봇이 담당하게 됩니다. 조리 로봇이 알아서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골고루 섞어준다고 하네요. 조리 로봇만 있다면 밥 지을 때도 한결 수월해집니다. 쌀 씻기도 알아서 척척 해준다고 하네요. 여기 이 조리 로봇 덕분에 조리병들의 업무 피로도는 낮추고 효율성은 확 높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조리 과정을 표준화할 수 있고 품질도 균일하게 유지할 수 있을 테니까요. 조리 로봇은 2022년 2월까지 시범 운영 평가를 마친 후 3월에서 4월 중에 도입 여부를 판단한다고 합니다. 야전이나 각 군별 특성에 맞는 급식시설에 조리 로봇이 도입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안을 검토할 예정이라네요. 조리 로봇을 보니까 우리 군이 4차 산업시대에 맞춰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걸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얼마나 더 다양하고 혁신적인 변화가 있을지 기대가 엄청 됩니다.
그래서 우리 뉴스바바도 MC를 AI로 한번.
아니, 안 돼요. 저 굶어요.
안녕하십니까. 뉴스바바의 새로운 AI MC 해외인자다. <laughs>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는 왜 나와?
그거 해드려요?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두그루시네.